돌놀이는 어떻게 시작되었을까요? 돌놀이는 인류의 생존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변변한 무기가 없던 석기시대에 인간은 돌을 이용하여 사냥을 하여 생존해 왔습니다. 돌로 시작해서 돌로 끝나는 시대였던 것이죠. 450만 년 전 직립보행을 시작한 인류는 손이 자유로워졌죠. 손으로 돌멩이를 잡아서 던질 수도 있었습니다. 최초의 사냥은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인간의 손은 점점 발달되었으며 이는 지능의 발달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손을 사용하는 건 인간만이 아닙니다. 침팬지는 손으로 물건을 쥘 수도 있고 돌을 이용하여 견과류를 깨서 먹기도 합니다. 침팬지는 물건을 집어 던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처럼 정확하고 강하게 던질 수 없습니다. 비교동물학과 델링턴 박사와 침팬지의 행동연구가인 제인 구돌의 흥미로운 실험이 있습니다. 침팬지에게 목표를 향해 물건을 던지게 하였습니다. 44차례 여러가지 물건을 던지게 하였는데 목표에 명중한 건 딱 5번 뿐이었습니다. 그때 침팬지와 목표 거리는 불과 2m였습니다. 그 어떤 동물도 인간처럼 정확하고 강하게 물건을 던질 수 없습니다. 그럼 오로지 인간만이 던지는 능력을 가질 수 있었던 까닭은 무엇일까요? 원시인류의 사냥법은 짐승을 지칠 때까지 쫓아서 풀숲에 머리를 박으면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돌멩이를 던져서 먹잇감을 잡았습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정확하고 강한 투척 능력입니다. 인류는 이렇게 살아남아 오늘에 이른 것입니다. 그럼 어떤 동물도 갖지 못한 투척 능력을 인간은 어떻게 갖게 되었을까요? 그건 달리기를 통해 사냥을 하는 동물에 비교하면 치명적인 약점인 직립이라는 신체 구조를 역이용한 에너지 전달에 있습니다. 돌멩이나 창을 던질 때 단순히 팔만 움직이지 않습니다. 발끝에서 발생하는 에너지는 대퇴부와 허리를 통과하면서 최대화되어 손끝을 통해 발휘됩니다. 인간은 이렇게 온몸을 이용하면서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만들어내는 능력을 갖게 된 것입니다. 투척 능력을 인간은 놀이를 통해 학습하고 훈련합니다. 아직 석기시대의 문화를 간직한 원시 부족들의 활쏘기를 놀이화하는 모습을 통해 돌놀이가 발생한 배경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사냥을 잘하기 위해 사냥술을 놀이화합니다.
아이들은 그걸 흉내내고 따라하면서 하나의 놀이문화가 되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고대 올림픽 종목도 그렇게 생긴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근대까지 남아있던 석전은 부족 간의 전쟁이 놀이화된 경우이고, 오늘날까지 남아있는 페루의 돌팔매질도 부족 간의 치열한 전쟁을 모방한 전통놀이입니다. 그러나 골리앗과 다윗의 전설에서 알 수 있듯이 큰 바위덩어리를 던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정확하고 강력한 투척입니다. 큰 돌은 피할 수 있지만 작지만 위력적이고 정확한 돌은 피할 수 없습니다.
Should have remembered the rocks. I should have.
최초 아이들의 돌놀이는 생존을 위한 것이었을 겁니다. 산악지대에서는 구하기 흔한 나무 열매를 가지고 놉니다. 유목민들은 돌 대신에 양뼈를 가지고 놀았습니다. 투척놀이가 유네스코 인류문화유산에 등재되어 있기도 합니다. 인도의 라고리는 5,000년의 전설을 가진 놀이로 알려져 있는데 아이들이 좋아하는 피구처럼 놉니다. 우리나라의 돌놀이인 비사치기, 비석치기는 언제 시작됐는지 모르지만 조선 팔도에 고루 퍼진 아주 오래된 전통놀이입니다. 우리나라의 돌놀이가 다른 나라와 다른 점은 돌치기뿐만 아니라 몸 전체를 이용한 놀이로 발달되었다는 점입니다. 한국인의 특징이자 장점인 응용력과 창의성이 빛나는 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한국인을 세계적인 놀이갑이라 부르는 이유입니다. 이 놀이는 어린이 그림책에도 소개되어 있으며 초등학교 1학년 국어교과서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제 실제 놀이를 한번 볼까요? 적당한 간격으로 금을 긋는다. 연령대에 맞게 선을 그으면 됩니다. 두 편으로 나눈 뒤 가위바위보로 놀이 순서를 정합니다. 진편에서는 비석돌을 쭉 세워놓고 공격해서 선체로 던집니다. 일명 도끼치기라고 하죠. 던져서 맞추는 겁니다. 너무 머니까 한 명도 못 맞추죠.
던지기와 두 발 뛰어 던지기, 세 발 뛰어 던지기 순이고, 다른 형태의 던지기로는 세 발 뛰어차기,
그 다음 한발뛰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적당한 간격으로 던져놓고 외발로 뛰어서 망토를 밟고 빼내서 던집니다. 밟지 못하면은 죽는 겁니다. 그 다음 세발뛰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찬다. 그 다음 발등에 얹고 도둑발이라고 합니다. 천천히 침착하게 살금살금 떨어뜨려서 죽었죠.
발목 사이, 무릎 사이, 가랑이 사이에 끼고 가서 맞추는 방식. 배 위, 겨드랑이, 어깨와 목 사이, 머리 위에 올리고 가서 맞추는 식으로 단계가 올라간다. 마지막 단계는 장님이라고 하는데 망 던지고 눈 감고 걸어가 자기 망을 찾아 눈 감고 맞추는 것이다.
그 다음 발목에 끼워서 갑니다. 일명 토끼띠입니다. 껑충껑충. 그 다음 무릎, 일명 오줌 싸개 오줌 누듯이. 그 다음 가랭이, 똥꼬에 끼우고 갑니다. 허벅지 사이에 끼우고 가서 똥 눕듯이 끈.
똥 쌌어, 똥 쌌어.
똥 눕는 모양이죠. 그 다음 일명 배사장, 배 위에 얹고 갑니다.
와. 오! 오!
그 다음 등짐, 등 위에 얹고 갑니다. 떨어뜨리면 죽는 거예요.
그 다음 어깨 위, 일명 훈장입니다. 요즘엔 신신파스라고도 하죠. 팔을 들고 안전하게 옮깁니다. 그 다음 겨드랑이, 일명 신문팔이. 옮기는 건 쉽죠.
오!
그 다음 뒷목, 그 다음 이마.
자, 처녀총각 아닌 분들은 어떻게 하나 봅시다.
하늘에 별 보듯이 걸어갑니다.
<laughs> 자, 눈에 뵈는 게 없어.
그 다음 머리 위, 일명 떡장수. 한 발 앞에 가서 고개를 숙이면은 정확히 맞습니다. 양팔을 들고 절.
균형 감각이 거의 뭐, 장금이 수준이네요. 자, 오셨습니다. 자, 거기서 살짝, 아!
다음 일명 심봉사. 던져놓고 어디쯤에 있는지 확인하고 눈을 감고 가서 더듬더듬 찾아서 맞춥니다. 더듬거려서 찾습니다. 던집니다.
던지고, 하나, 둘, 셋.
찾아서 던집니다. 그 다음 심봉사 2. 이번엔 거꾸로입니다. 눈을 감고 던지고 상대방이 친절하게 안내를 해주는 데 따라서 던져서 맞춥니다.
우와!
다음 협력 비석치기. 둘이 짝꿍이 돼서 비석돌을 옮깁니다. 엉덩이 사이에 돌을 끼우고 이동해서 떨어뜨립니다. 그 다음 이마끼리 옮길 수도 있죠.